자, 제가 굶어서 하는 다이어트는 효과가 50%밖에 없고 진짜 100%가 되려면 혈당을 봐야 된다, 이런 말씀 제가 굉장히 많이 드렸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여전히 아직도 진짜 그게 맞냐, 아니 무슨 다이어트 하나 하려고 그 비싼 연속 혈당 측정기까지 사야 된다는 게 말이 되냐, 그리고 혈당 스파이크 그거 유사 이야기란 말도 있던데 진짜 맞냐, 이런 질문이나 지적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근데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혈당이 체중하고 다이렉트로 긴밀하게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게 확실히 맞고, 심지어 저는 이 연속 혈당 측정기를 한번 다 체험할 수 있도록 나라에서 무료로 최소한 2주치는 전 국민에게 한번 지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소심한 저치고는 꽤 강한 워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래서 지금부터 왜 제가 그렇게까지 말씀드리는지 오늘 혈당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운동한내과 닥터입니다. 자, 이 혈당 다이어트에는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근본적인 의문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게 정말 혈당 다이어트가 작동을 하는 거냐, 진짜 효과가 있냐 하는 요 질문은 제가 오늘 영상 내내 걸쳐서 쭉 이제부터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어차피 혈당 안 오르는 음식 먹는 게 결국은 그러면 저탄고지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꼭 이거 혈당기까지 살 필요 있냐, 자, 요런 굉장히 신박하고 참신한 질문도 하시는데, 자, 이 혈당 다이어트가 분명히 탄수를 어느 정도 제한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사실상 우리나라에 나온 혈당 다이어트 어플은 대부분 다 써봤다고 할 수 있는데, 그 어떤 어플도 지방을 많이 먹으라고 뭐 유도를 한다든지 뭐 권유를 한다든지 그런 어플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탄수화물 뭐냐면 이제 적정량으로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건강한 레인지까지 줄이고, 그것도 건강에 좋은 복합 탄수화물로, 즉 말해서 좋은 탄수화물을 일정량까지만 줄여서 먹도록 돼 있지, 이거를 뭐 엄청나게 줄이고 지방을 대신 많이 먹어라 그렇게 말하는 어플도 없고, 그렇게 하는 게 맞지도 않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혈당을 체크하지 않으면 어느 정도까지가 나한테 맞는 탄수화물 양인지 사실상 스스로 알기는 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운동이라는 거는 혈당은 사실 굉장히 효과적으로 낮추는 데 비해서 살은 잘 안 빠지지 않느냐, 그러면 혈당 다이어트라는 게 틀린 거 아니냐. 자, 요런 굉장히 수준 높고 고차원적인 질문도 누가 저한테 해주셨는데 사실 그게 어느 정도 맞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자, 운동이라는 게 우리 몸에서 혈당을 소멸시키는 게 아니고 근육으로 집어넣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체중 감량의 효과가 좀 제한적일 수 있는 건데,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자, 이런 몸매가 되려고 살을 빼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체중 감량이라는 게 물론 외모적인 이유도 있지만 결국은 여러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살을 뺀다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돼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자는 또 뭐 운동만 하면 건강한 돼지가 된다 뭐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실제로 혈당 다이어트라는 게 운동과 식단이 둘 다 중요하기 때문에 결국 건강한 돼지가 되지도 않을 뿐더러 실제로 탄탄하고 예쁜 몸매가 되는 데다가 거기에 여러 대사질환, 심혈관 질환, 인슐린 저항성, 암 등등으로부터 우리 건강까지 지켜주는 게 바로 혈당 다이어트의 두 축 중에 하나인 운동이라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진짜 외모적인 이유로만 체중 감량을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국 혈당을 봐야 되는 게 맞다는 거예요. 자, 그래 알겠다. 뭐 혈당 체중 감량 할 때 재볼 수 있지. 알겠는데 그 연속 혈당 측정기가 너무 안 정확하던데, 그거 재다가 사람 잡겠던데 그거 믿을만 한 거냐? 자, 연속 혈당 측정기, 영어로 CGM이라고 하는데 이 CGM이 실제로 최근까지도 정확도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솔직히 2주에 10만원이라는 게 분명히 부담스러운 비용이 맞고, 게다가 이런 비싼 돈을 주고 샀는데 혈당 스파이크조차 없는 완전 생 비당뇨인이라면 이거 <laughs> 돈 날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이 연속혈당 측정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정확합니다. 자, 우리가 CGM이 얼마나 정확한지 나타내는 단위값을 우리가 MAD라고 하는 그 오차값을 씁니다. 그래서 이 MAD가 오차가 10% 정도면은 의료기를 쓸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실제로 우리 그 손가락 찔러서 측정하는 간이혈당 측정기, 그거 이제 BGM이라고 하는데 그게 평균적으로 한 10% 정도 됩니다. 근데 요 연속혈당 측정기는 최근까지 이제 국내에 제일 많이 쓰던 게 이제 리브레 1이었어요. 요게 이제 11% 정도였는데 지금 우리나라에 유통되고 있는 게 이제 리브레 2입니다. 요거는 이제 9.2%, 심지어 미국에서 리브레 3까지 나왔는데 요거는 7.8%까지 내려갔습니다. 요거 리브레하고 쌍벽을 이루는 게 덱스콤인데 그 최근 버전 G7은 8.2%까지 내려갔다는 거죠. 이게 의료에 쓸 정도로 정밀하지 않으면 식약처는 FDA에서 통과를 안 해줍니다. 근데 연속혈당 측정기는 의료기로 등록이 돼 있는 건 당연히 물론이고, 심지어 물론 일부 환자에 한해서긴 하지만 국민 의료보험 적용까지 받아 실제로 의사들이 처방하는 것들이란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사람들이 나는 재보니까 너무 부정확하던데 이런 얘기를 하냐? 자, 여러분들, 자, 이걸 아셔야 됩니다. 자, 요 간이혈당 측정기, 손끝 채혈하는 요거는 정확하냐 이 말이죠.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혈당 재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가장 정확한 거, 가장 정답이 되는 거는 요 정맥혈 혈장 검사입니다. 그래서 요거 기준으로 이거나 이거의 오차값을 측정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바늘을 지금 여기 이까지 바늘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져가는 거고, 요거는 우리 그 바늘로 이렇게 툭 찌르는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그 요거는 이제 살에 이렇게 툭 찌르면 이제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야. 그렇게 이제 측정을 하게 되는데, 자, 우리가 이 기계의 뭐 정밀도, 민감도, 정확도를 떠나서 태생적으로 여기 있는 피는 여기 있는 혈장에 비해서 혈당이 한 5에서 10 정도 원래 높고요. 원래 여기 있는 간질액은 여기에 비해서 포도당 농도가 원래 10에서 15 정도 낮습니다. 그냥 태생적으로 낮아요. 이 검사 기기의 정확도를 떠나서. 자, 뭘까요 그러면? 자, 얘의 정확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얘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자꾸 얘랑 비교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좀 떨어진 애들끼리 비교를 하니까 이게 차이가 더 벌어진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 연속혈당 측정기가 기본적으로 정맥혈장에 비해서 10에 15 정도 낮게 나오는 거지, 그 차이를 보정해주면 우리가 추세 자체는 굉장히 정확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오차가 일관된 오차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이 애들은 근본적으로 연속혈당 측정기에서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벽이 있습니다. 뭐냐면 절대로 이거는 경향을 볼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간이혈당 측정기로 측정을 했더니 180이 나왔다. 그러면 지금 올라가고 있는 180인지 내려가고 있는 180인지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근데 이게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치료가 전혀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실제로 제가 공복도 100 이하 정상이죠. 식후 2시간도 100 이하 정상이죠. 당화혈색소도 정상이에요. 근데 제가 200까지 올라갑니다, 밥 먹으면. 근데 이게 정상이냐 이 말이죠. 그 혈당 스파이크가 유사약이면 저는 뭐냐는 거죠. 그래서 이 혈당 스파이크란 말이 지침에 없다 뿐이지 이미 우리 내과 선생님들도 진료 현장에서 전부 다 쓰는 말입니다. 내과 교수님들도 다 쓰고 계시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전통적인 공복혈당, 식후혈당, 당화혈색소 이 세 가지만 가지고 여태까지 진료를 해왔다는 게 가끔 소름 끼칠 때가 있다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도 이거 붙이고 뭐 운동 가능하냐 떨어지지 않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심지어 제가 이게 문틈에 한번 부딪힌 적이 있는데 내 살이 떨어질지언정 얘가 떨어지진 않겠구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였고요. 그리고 이거 부착할 때 막 아프지 않냐 이런 말씀 하시는데, 자, 저도 정말 진짜 엄살이 심한 편인데 이거 아프다 하면 진짜 그건 거짓말입니다. 자, 그리고 2주에 10만 원이 너무 비싸지 않냐는 지적이 있고 저도 상당 부분 공감합니다. 하지만 이걸 우리가 평생 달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뭐 다이어트 할 목적이라든지 아니면 저처럼 혈당 스파이크 관리할 목적이라면 이런 분들은 뭐 4주 정도면 제가 보기에 완전히 충분합니다. 왜냐면 이게 1분마다 계속 기록이 났기 때문에 2주만 해도 엄청난 양의 데이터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이거는 일주일입니다. 이렇게 일주일만 해도 어떨 때 내가 혈당이 오르고 어떨 때 내려가는지 그 경향 정도는 전부 다 파악을 할 수 있고요. 저는 2주도 아니고 붙인 첫날에 바로 알겠더라고요. 그냥 첫날에 그 제 혈당 오른 그래프를 보면서 진짜 망치로 머리를 굉장히 세게 맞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 얘기 정말 많이 드렸지만 그거 달고 나서 제 인생이 바뀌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 정상혈당이면 다 무용지물 아니냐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도, 자, 우리가 정상인도 식사를 하면 혈당이 오르게 돼 있습니다. 그 정도가 낮을 뿐이에요. 자, 실제로 혈당 다이어트 어플 보시면 진짜 이렇게 혈당 조절이 완벽하게 된 정말 좋은 날에도 혈당 점수가 100점이 아닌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런 작은 혈당 스파이크조차 다 의미 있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밥 먹고 혈당이 오르는 거는 달리기 하면 맥박이 빨라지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 정도로 이게 너무나 당연하고 명백한 반응인데, 문제는 뭐냐면 맥박은 우리가 두근거림을 느낄 수라도 있는데 혈당은 정말 아무 증상이 없다는 거죠. 뭐 식곤증이 좀 더 세게 올 수는 있지만 대부분은 비만이나 당뇨는 무증상입니다, 원칙적으로.
없어.
자, 우리가 애초에 다이어트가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가 비만은 아무 증상이 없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가 살이 찌면 엄청난 통증이 온다 이러면 뭐 살 못 뺄 사람 아무도 없겠죠.
자, 그래서 왜 나는 물만 먹어도 살이 찌냐? 자, 그 가장 큰 이유도 사실 우리가 일하다가 과자 하나 집어 먹은 거, 이런 거 여러분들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 못합니다. 저도 이제 이때 혈당이 왜 올랐지? 이럴 때가 있어요. 근데 잘 기억해 보면 그때 뭐 손님 와가지고 같이 음료수를 한 잔 마셨다든지 이런 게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런 걸 예를 들어서 저한테 오늘 뭐 먹었는지 한번 써봐라 이렇게 하면 제가 그걸 기억할까요? 절대 못합니다. 근데 뭐죠? 이거는 혈당 기록이 다 남아 있으니까 그걸 놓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자, 하지만 그래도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혈당 스파이크 정도는 있는 분들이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생 비당뇨인보다는 훨씬 더 가치 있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분들에 한해서 먼저 연속혈당 측정기를 착용해 보시도록 제가 권고를 저번에 드렸고, 요 중에서 오늘 강조하고 싶은 거는 요 40대입니다. 40대. 정말 제 주변에 가족, 지인 이렇게 달아보면 40세 넘는 분들은 정말 뭐 제 친구 할 거 없이 정말 거짓말처럼 혈당 스파이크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트로에서 우리나라 40세 넘으면 연속혈당 측정기 한번 다 착용해 봐야 된다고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다만 정말 이제 진짜로 이걸 차면 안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CGM으로 측정하면 잘못 재지거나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주의를 하는 게 좋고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연속혈당 측정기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혈당 다이어트 기본 원리에 대해서 전부 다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그 연속혈당 측정 기계하고 이제 국내에 나와 있는 모든 혈당 다이어트 관리 어플들 전부 다 자세히 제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연속혈당 측정 기계가 있고 혈당 다이어트 관리 어플이 있어요. 근데 뭐냐면 이 연속혈당 측정 기기들도 전부 다 각자 또 어플들이 있습니다. 본래 자기 순정 어플들이 다 있는데 그런 어플들이 이제 대부분 아직까지는 뭐 혈당 그냥 확인하는 정도 기능만 가지고 있고, 이제 그게 어떤 의미인지, 거기다가 뭐 식단이나 운동하고는 어떻게 연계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게 조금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요 기록을 받아와서 이제 거기다가 식단 넣고 운동 넣고 AI가 그 관계를 또 분석해주고 거기다가 의료진 코칭까지 해주는 게 요런 어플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어플 결제를 하면 거의 대부분 뭐 90% 이상이 요 기계값입니다. 그래서 이 어플은 거의 뭐 서비스로 주는 격이라는 거죠. 이제 그런 원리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 쉽게 얘기하면 얘들이 병원에 가면 이제 의사 역할이고 얘들은 검사 기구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필라이즈 슈가케어하고 D4D앱, L4G앱 이렇게 세 가지는 이제 리브레를 쓰고 있고요. K4P앱은 또 덱스콤하고 케어센스 이렇게 두 개를 또 쓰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필라이즈랑 L4G앱은 덱스콤도 연동이 되도록 그렇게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기계부터 보시면 이 중에서 이제 위에 두 개 리브레 덱스콤이 이제 미국에서 만든 거고, 밑에 두 개 케어센스 바로젠핏이 이제 국내 생산입니다. 자, 요 리브레가 이제 우리나라에 제일 많이 쓰이고 있고, 요게 이제 미국에서는 아까 말한 대로 3까지 나왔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2가 들어왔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꽤 시차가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게 최근까지 심지어 1이 쓰였기 때문에 이제 요게 정확도도 상당히 올라갔지만, 제일 좋은 게 이제 1은 tagging을 했어야 됐거든요. 자꾸 이제 대봐야 혈당을 측정할 수 있었는데, 요거 이제 블루투스 돼가지고 2부터는 그냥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필라이즈 측으로부터 리브레 2를 제공받아서 처음으로 이제 써봤는데, 진짜 여러분들 농담 아니고 제가 그 tagging 안 해도 살 것 같더라고요. 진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뭐 그 tagging하는 게 뭐 그렇게 어렵냐 싶잖아요. 근데 사람이 진짜 이 편한 거에는 얼마나 빨리 적응하는지, 저한테 만약 지금 혈당 관리 리브레 1으로 해야 된다 이러면 저는 그 tagging 때문에 그냥 안 할 겁니다. 그 정도로 이게 그냥 자동으로 측정되는 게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 다음에 덱스콤은 이것도 이제 tagging 없이 되기는 하는데, 요거는 이제 2주도 아니고 심지어 10일이에요. 10일. 그래서 날짜가 더 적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높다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 아까 말한 대로 연동되는 게 K사 P앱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장점이자 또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 CGM 데이터를 받아서 혈당을 관리해주는 관리 어플 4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laughs> 오늘 4가지 다 시원하게 설명드리면 좋은데, 자, 어른의 사정으로 요 3개는 다음에 제가 설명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요 필라이즈 슈가케어 어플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히 그리고 최대한 객관적으로 제가 오늘 설명드려 볼게요. 자, 제가 필라이즈 측으로부터 리브레2하고 필라이즈 슈가케어 어플을 2주간 제공받아서 써봤고, 그 체험 후기를 총평을 하자면, 진짜 이 세상이 정말 모든 게 스마트폰으로 가고 있고 모든 게 인공지능으로 가고 있구나. 휴대폰 하나로 그냥 내 모든 게 처리되는 세상이 진짜 먼 미래도 아니고 이제 곧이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먼저 제일 신기한 것부터 말씀드리면, 우리가 특히 한식 같은 경우에는 그 식단 입력하는 게 상당히 애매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게 AI 식단 사진이라고 해서 그냥 이거를 사진으로 찍으면 어떤 음식이다, 뭐 몇 인분이다 이런 거를 알아서 그냥 입력을 다 해줍니다. 근데 이게 솔직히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아니 무슨 고기가 소고기인지 돼지고기인지 그 맞추는 것도 그것도 신기한데, 부위가 차돌박인지는 어떻게 아는 거며. 그래서 솔직히 제가 이 하이라이트 찍을 때는 찍으면서도 솔직히 이거 무조건 짜장 아니면 카레로 나올 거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찍었는데, 하이라이트 딱 뜨는 거 보니까 제가 <laughs> 약간 무섭더라고요. 근데 아까 <laughs> 말씀드렸지만 사람이 얼마나 간사한지 이제는 이게 당연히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솔직히 뭐 쌀밥이 200g인지 뭐 300g인지 이런 거 입력하는 거 굉장히 애매하고 내가 입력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저한테 이제부터 AI 없이 그냥 수기로 다 입력해라 이러면 저 이제 그냥 연속 혈당 측정기 안 쓸 겁니다. 그 정도로 사람이 편리함이 빨리 익숙해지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돼야 되는 게 맞다는 거죠. 하지만 이게 아직까지 100% 완전히 정확한 건 아니고 제 느낌으로는 뭐 한 80% 정도 정확해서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초코 아이스크림을 수수팥떡으로 인식해서 이렇게 고쳐줬어야 됐긴 한데, 근데 뭐 정확도는 사실 무조건 이거는 점점 나아질 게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이게 뭐 얼마나 정확하든 없는 것보다 무조건 낫거든요. 이게 솔직히 <laughs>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툭 찍으면 뭐 김칫국, 하이라이트 다 나오고, 뭐 거기에 뭐 탄수화물이 얼마고 지방이 얼마, 탄단지 비율이 얼마 쭉 다 나옵니다. 근데 이걸 안 쓸 이유가 없고 그걸 넘어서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로 이 필라이즈 슈가케어가 다른 건강 어플이 연동이 됩니다. 그게 건강검진 기록, 그 다음에 삼성헬스 같은 헬스 어플, 그 다음에 인바디 어플, 이렇게 내가 이걸 쓰고 있다면 연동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이것도 또 대박이라는 거죠. 자, 제가 안타깝게 갤럭시 워치가 없기 때문에 이 삼성 헬스 어플에서 걸음수밖에 받아올 수 있는 게 없었지만 이것만 해도 좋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여름휴가 갔을 때 우리가 뭐 놀러 가면 많이 걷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즈음에 굉장히 혈당이 많이 낮은 걸 그 기록으로 알 수가 있더라고요. 걸음수가 나오니까. 그래서 그거를 직접 그 추세를 보니까 진짜 걷는 게 이렇게 중요하네 이런 생각도 들고, 이게 또 그렇게 많이 걸은 게 휴가 끝나고 돌아와도 며칠 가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도 알 수 있게 되는, 굉장히 내 몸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연결해서 주는 인사이트가 엄청 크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예를 들어서 제가 스마트워치까지 있다 그러면 이제 헬스하고 뭐 심박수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겠죠. 거기에 만약에 인바디 체성분 기계까지 있다 그러면 제가 어떤 음식 먹었을 때 지방이 몇 프로 오르고 어떤 음식 먹었을 때 근육이 몇 프로 오른다, 이런 것까지 다 알 수 있겠죠. <laughs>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먼 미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이 어플이 계속 포인트를 줍니다. 밥 먹고 나면 혈당 쫙 올라갈 때 조금만 더 걸으세요, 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 드릴게요 이러면서 계속 막 저를 채찍질 하거든요. 근데 이 포인트가 주기도 많이 주지만 필라이즈 자체 쇼핑몰이 있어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휴대폰으로 그 받은 포인트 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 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돈같이 느껴진다는 거죠. 그래서 아니 참 내가 건강하게 먹고 무슨 건강하게 운동하는데 돈까지 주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참 신기하기도 신기하고, 이러니까 건강해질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네 번째는 이게 뭐 주간 분석이라고 해야 될지, 자, 이게 뭐냐면 필라이즈 슈가케어 어플에서 이제 2주가 지나면 2주 리포트라고 해서 공식적으로 영양사 선생님께서 제 개인에 각각 맞춰서 1대1로 이제 직접 분석해서 여러 데이터를 줍니다. 그거 말할 것도 없죠. 당연히 도움되죠. 당연히 도움됩니다. 엄청 볼 게 많고 거기서 뭐 새로 알게 된 정보들도 많은데, 솔직히 그거는 아, 그래 맞다 이런 생각이 들어도 하루 이틀 정도거든요. 근데 제가 이 시간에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그 수시로 들어가서 볼 수 있는 내 통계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일주 단위로 이렇게 분석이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 실제로 제가 이제 뭐 물론 이제 조절을 그렇게 빡세게는 안 했지만, 아, 나트륨을 내 생각보다 좀 많이 먹는 편이구나, 뭐 식이섬유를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적게 먹는 편이구나, 이런 걸 또 알 수 있고, 그리고 이게 뭐 제가 고지혈증을 입력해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오메가3, 콜레스테롤 함량 뭐 별별 게 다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어떤 음식에서 오메가3를 많이 먹었는가, 내가 어떤 음식에서 포화지방을 많이 먹었는가, 이런 게 다 나온다는 거죠. 이거는 솔직히 이런 식단 관리 어플을 안 쓰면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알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아니, 이게 무슨 대학병원에 영양사 면담 신청을 매일 하더라도, 아니 심지어 그냥 제 와이프가 영양사라도 이렇게까지 분석해 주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 내가 먹은 음식이 자동으로 기록되고 자동으로 그 함량이 분석돼서 나오니까 이렇게 척척척 나오는 거지, 뭐 마누라라고 그걸 매일 오늘 당신 이 음식에서 뭐 오메가3 몇 그램 먹었어요 이렇게 말해주겠어요? 그거 절대 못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저 기능 하나만으로 그냥 이 어플의 존재 가치는 그냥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금까지 제가 좋은 얘기만 했는데 당연히 이 어플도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게 아까 말한 대로 연동해야 되는 어플이 좀 많아서 초반에 이게 연동하는 게 살짝 복잡하더라고요. 근데 어르신들은 얼마나 더 어려울까 싶고, 물론 이게 초반에 한 번만 연동해 놓으면 뒤에는 뭐 다 자동으로 되는 거고, 그리고 필라이즈 측에서도 이거 뭐 연동하는 방법 뭐 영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설명서도 너무 잘 만들어 놓으셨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어르신분들 위해서 좀 더 완전히 그냥 떠먹여 줄 수 있도록 더 쉽게 만들면 이 어플이 더 완벽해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혈당 스파이크 잡는 법 3대 원칙. 음식을 적게 먹는 거, 특히 그 안에서 탄수화물 줄여야 되고, 하지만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건데 하기가 어렵죠. 하지만 이제 쉬우면서 완전히 효과적인 방법도 또 두 개가 더 있다고 제가 설명드렸어요. 그게 거꾸로 식사법하고 식후 가벼운 운동입니다. 자, 요거 두 개만 하더라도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도 요거만 해도 살이 진짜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오히려 고중량을 치고 막 탄수화물 더 먹어야 되는 정도였거든요. 자, 그 정도로 요거는 반드시 여러분들 꼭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도움 주신 필라이즈 측에서 우리 또 Dr. Dinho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본인이 왜 혈당 관리가 지금 필요한지 하고 이 필라이즈 슈가케어를 썼을 때 나 자신에게 기대하는 변화점, 이렇게 두 가지를 오늘 영상 댓글에다가 작성을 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총 5분께 필라이즈 슈가케어 2주 무료 이용권 당연히 리브레2 기계와 함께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지금 혹시 뭐 다른 어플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리브레를 쓰고 계신 분들도 이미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 분들은 기계만 가지고 있으면 이 필라이즈 슈가케어 어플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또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런 거 다 떠나서 그냥 리브레까지 포함해서 필라이즈 그냥 내 돈 내고 등록하겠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4주, 8주, 12주 플랜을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할인 코드까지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세 가지나 선물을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자세한 내용은 영상 밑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참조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